2번 50보다 작은 자연수 A의 약수의 개수가 4개일 때 A가 될 수 있는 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 그러면 우리는 일단 AM 곱하기 BN의 약수의 개수는 어떻게 구하죠? 자, 지수 M에 1 더하고 지수 N에 1 더한 다음 곱셈이 이 자연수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약수의 개수가 4개라는 건 4라는 건 3 더하기 1. 그럼 지수가 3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4라는 건 2 곱하기 2이기 때문에 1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1. 그럼 지수의 숫자가 1, 또 다른 지수의 지수가 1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소인수가 한 개일 때, 즉 소수의 세제곱 꼴이면 지수 3에 1 더한 거니까 약수의 수가 4개가 되겠죠? 그러면 어떤 꼴? 2의 세제곱, 3의 세제곱. 그 다음 5의 세제곱은 125가 돼서 50보다 큰 수가 돼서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수의 숫자는 2개. 두 번째, 소인수가 2개일 때, 그러면 소수의 지수가 1 곱하기 또 다른 소수의 지수가 1이면 1에 1 더하고 1에 1 더한 다음에 곱하기 하면 4. 약수의 개수가 나오네요. 그럼 이러한 소수를 먼저 찾으면 2, 3, 5, 7, 11, 13, 17, 19, 23. 그 다음 숫자를 찾으려고 했더니 소수 2와 소수 23을 곱해서 46이에요. 그럼 그 이상을 곱하면 52, 50보다 큰 수가 돼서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2와 23의 곱, 그럼 이걸 순서상으로 2와 23, 3과 2와, 다시 해볼게요. 2와 3. 자, 2와 3, 2와 5, 2, 7, 2와 11, 2와 13, 2에 17, 2에 19, 2에 23. 그래서 2는 끝났습니다. 그러면 3, 7, 3, 5, 3, 7, 3, 11, 3, 14, 3, 17. 하려고 했더니 3하고 17 곱했을 때 51이 나오네요. 그럼 51이니까 될 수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끝나고 그 다음 3도 끝났습니다. 그럼 5하고 7, 7, 5, 35. 그럼 더 이상 5하고 51은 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끝났네요. 그리고 7과 10을 했으면 77. 그러면 될 수 없습니다. 그럼 될 수 있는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13개네요. 그러면 여기 있던 개수 2개와 여기서 13개. 그럼 2 더하기 13은 15개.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